여러분 안녕하세요, 톡신입니다. 올 여름 정말 덥지 않나요? 겨우 7월 초인데 이 정도라니 진짜 미친 것 같은데, 여름에는 자외선 열감으로 인해서 피부가 더 노화가 촉진되면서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 제가 피부 온도 낮추기에 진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피부 온도가 1도 올라가면 피지 분비량이 10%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로 그로 인해서 피지, whitehead, 블랙헤드가 늘어나고 악순환으로 모공도 함께 늘어지면서 노화가 가속화되는 건 물론이고 여러분이 정말 싫어하는 여드름 폭발 피부에 화장이 더럽게 안 먹는 피부가 됩니다. 그리하여 오늘 추천템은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해봤고 정말 알차게 올영 추천템으로 구성을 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여러분 삶의 질을 높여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Let's get it! 첫 번째는 지금 여름에 선크림 지금 추천해달라고 제가 30번 넘게 질문받았거든요. 바로 오늘 영상에서 답해드릴게요. 뜨거운 자외선을 차단해줄 선크림입니다. 저번 쇼츠에서도 좋다고 했던 바로 이 친구, 셀퓨전씨 레이저 UV 선스크린, 그리고 토닝 선스크린, 아쿠아티카 선스크린입니다. 레이저 UV 선스크린은 자외선 차단은 물론 자외선으로 생긴 광노화까지 케어해주는 제품이고, 톤, 결, 광 케어 기능에 파데프리템으로 딱인 토닝 선스크린과 촉촉하고 시원하기까지 한 아쿠아티카 선스크린까지 이렇게 여름 추천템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너무너무 귀여운 산리오 캐릭터즈와 콜라보해서 나온 기획 세트인데 구성도 착하고 가격도 착하고, 아니 요 무엇보다도 시나모롤 폼폼푸린 굿즈가 너무 귀여워요. 미친 것 같아. 그거 아니에요? 굿즈를 샀는데 선크림도 주네, 약간 이런 거? 여기서 저의 one pick은 UV 레이저 선스크린인데 시나모롤 대왕 파우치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거 그 자그마한 퀄리티가 아니라 완전 대왕 파우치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사이즈가 생각보다 되게 커요. 아니 제가 손이 진짜 큰 편인데 제 손이 다 들어갈 정도고 퀄리티가 아니 너무 좋아. 파우치는 핑크랑 블루 랜덤이라고 합니다. 쇼츠에서도 말했듯 유기자차와 무기자차의 장점을 잘 살린 혼합자차 선크림이고요. 아, 이거 진짜 테스트 경력이 진짜 어마무시한데요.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도 받아가지고 저 같은 민감성 분들이 좀 안심하고 쓸 수 있고, 여름에 자외선이 피부 노화의 주범인 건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자외선으로 인한 광노화 완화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는데 떨어진 탄력과 늘어진 잡티, 어두워진 피부, 무너진 수분 장벽까지 케어를 해준다고 합니다. 너무 당연한 거긴 한데 이게 자외선 차단 테스트도 받았는데 전 이걸 처음 보는데 이게 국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기준인 브로드 스펙트럼 테스트까지 완료했다고 합니다. 피부 밀착력, 메이크업 밀착력 테스트도 받아서 매끈하고 산뜻하게 착붙되게 밀착되는 제형이고 밀림이나 들뜨는 게 없어서 여름에 바르시고 베이스 메이크업 하시면 됩니다. 너무 매트한 베이스 말고 세미 윤광에서 세미 매트 사이의 베이스가 조금 더 궁합이 좋더라고요. 물론 화장 안 하시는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해드리고요. 0.3톤 정도 tone up이 되면서 살짝 뽀송해지기 때문에 여름에 축축한 선크림 극혐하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토닝 선스크린은 피부를 생기 있게 tone up을 해주는데요. 보송하고 밀착력도 좋아서 여름에 파데프리템으로 추천이에요. 너무 귀여운 폼폼 거울 키링까지 증정입니다.
파우치에 달고 다니면 이렇게 중간중간 립 수정할 때 여기 거울이 있어서 유용하더라고요. 아쿠아티카 선스크린은 에센스같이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스며들면서 완전 촉촉한 유기자차라서 하루 종일 당김 없어서 좋더라고요. 당연 민감 피부도 사용하기 좋은 화잘먹 촉촉 선크림으로 추천합니다. 시나모롤 요 거울 키링까지 함께 증정인데 아니 진짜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 진짜 너무 귀여워. 지금 셀퓨전씨가 올영픽으로 선정되어 산리오 캐릭터즈 기획세트와 함께 추가 할인 프로모션까지 한다고 하니까 이 귀요미들 절대 놓칠 수 없죠. 아래 더보기란에 자세한 사항 적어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톡톡인들 꼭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이거 놓칠 수가 없어요. 이거 너무 귀여워. 다음은 구달 청귤 비타C 27 잡티케어 앰플입니다. 이 친구는 제가 너무 좋아서 인스타에 바로 올리기도 했었죠. 상세 페이지에서는 7일 만에 효과를 본다고 나와 있었는데 저는 3일째 효과를 봤을 정도로 정말 대박인 순수 비타민C가 27% 있는 앰플인데요. 워낙에 스킨케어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순수 비타민C는 항산화에 도움을 주고 미백, 기미, 피부결 개선에도 굉장히 도움을 주는 성분이면서 이따 나오는 한율 세럼하고 올영에서는 아직 입점이 안 되어서 오늘 영상에는 없지만 아노아의 핑크 세럼 있거든요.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같이 써주니까 진짜 피부가 너무 대박이에요. 제가 모공에 직접적으로 효과를 봤던 제품이 그 닥터 디퍼런트 비타리프트 A 크림 말고 정말 효과적이다라고 생각했던 제품이 진짜 없었거든요. 구달 앰플이랑 한율 모공 세럼은 정말 모공에 효과를 봤습니다. 오해하실 것 같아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넓어진 모공이 이렇게 슉 하고 이렇게 작아진다는 건 아니고 모공도 당연히 피부고 모공 탄력도가 떨어지면 모공이 좀 더 늘어지고 그만큼 크기가 더 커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를 바르면 모공 탄력이 뭐라고 해야 되죠? 첩하고 약간 탄력을 진짜 올라 붙여주는 느낌 진짜로? 탄력에 힘을 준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여름에 열감으로 탄력이 떨어져서 모공이 더 넓어지는 것도 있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방지를 해주고 탄력을 up 시켜주니까 확실히 사진이랑 좀 영상을 찍을 때도 확연히 좀 모공이 좀 작아진 것 같다 라는 그 느낌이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미백, 잡티, 색소침착, 피부결 개선에 정말 효과를 많이 봤다고 정말 제가 산 증인으로 자부할 수 있어요. 얘는 진짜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받은 이후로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쓰고 있고 재구매 의사 500%입니다. 진짜 좋아요. 성분표를 보시면 이게 순수 비타민C 27%가 가장 앞에 있고 ferulic acid, 뭐 글루타치온, 나이아신아마이드, 토코페롤, 아데노신 등등 이게 미백과 항산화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고 사실 이 성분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성분들 되게 많거든요. 순수 비타민C가 잘 만드신 피부분들은 이거 진짜 무조건 강력 추천합니다. 여름에 자외선과 여러 이유로 이렇게 노화의 충격을 맞는데 그럴수록 이런 항산화 제품을 쓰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약간 걱정되는 건 얘가 굉장히 고함량이거든요. 그래서 순수 비타민C를 처음 쓰신다면 추천드리진 않고 함량이 낮은 것부터 시작해서 차츰차츰 늘려서 적응시키는 기간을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같이 소개했던 한율 보들 은행잎 모공핏 세럼인데요. 와, 한율에서 일냈다라고 생각한 세럼입니다. 저는 정말로 모공에 효과를 봤고 당연히 아까 나온 구달 친구와 함께 써주면 시너지가 더더욱 좋고 얘도 <laughs> 당연히 구매 의사 500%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10%랑 아하, 바하, 파하 8.4%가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결과 모공 결에도 좋고 어느 정도 피지를 약간 과다 피지를 좀 조절해주는 성분 구성이라서 제가 저번에 만든 그 모공 블랙헤드 케어 토탈 영상 있잖아요. 그 루틴과 함께 병행해서 사용해주면 진짜 확실히 조금 피지도 약간 줄어든 게 보이고 모공도 확실히 조금 더 개선이 됐다라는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진짜 모공 세럼이다. 유튜브 하면서 모공 관련된 제품들을 진짜 많이 찾아보고 진짜 많이 연구를 해봤는데 손에 꼽히는 제품이 5제품도 안 됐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5제품 중에 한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한율에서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효능 제품임에도 제형이 거의 물 같아서 바르기 편하고 흡수도 잘 돼서 구달 앰플은 아무래도 순수 비타민C 고함량이다 보니까 조금 끈적끈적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화장 전에 바르는 거를 별로 추천드리진 않는데 이 친구는 화장 전에 바르셔도 문제 없습니다. 다만 나이아신아마이드도 고함량일 경우에 안 맞는 피부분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분들에겐 추천드리지 않고 아무래도 아하, 바하, 파하가 있기 때문에 임산부 분들과 당연히 영유아 피부분들은 바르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포어 클레이 스트롱입니다. 시중에서 모공팩도 굉장히 많이 사봤는데 효과를 진짜 제대로 본 건 이 친구가 거의 유일한 것 같아요. 그 디파님이 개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알갱이 없는 스트롱 아닌 버전만 공동 개발을 하신 건지 요거 스트롱도 공동 개발을 하신 건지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그게 안 나오더라고요. 혹시 아시는 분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앞단에 여기 티트리 추출물과 병풀 추출물이 있어서 이게 진정에도 좋고 카올린, 벤토나이트, 팥가루로 이게 모공과 요철 사이사이에 피지랑 요 노폐물 같은 거를 흡착하고 정리해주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꾸준히만 써주면 노폐물이나 뭐 피지 흡착에 도움을 받는다라고 느껴져서 여러분께 올 여름템으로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어요. 물론 당연히 요건 화장품이고 이런 클레이팩 같은 경우는 단 한 번만 쓴다고 해가지고 어머 나 세상에 모공이 나 막 없어졌어, 막 블랙헤드가 없어졌어 막 이런 제품은 절대 없습니다. 그건 화장품이 아니에요. 그런 건 최소 2주는 써야지 효과가 나온다는 거 명심하세요. 바르고 나서 15분에서 20분 후에 물과 함께 제거를 해주면 되는데 팥 알갱이가 생각보다 커서 하수구에 막히지 않을까가 조금 걱정인지라 처음에 좀 물로 좀 녹여준 다음에 뭐 휴지나 뭐 스파츌라 같은 걸로 이렇게 큰 알갱이들만 좀 걷어낸 다음에 나머지를 이렇게 물로 녹여내서 이렇게 지워주고 있는데요. 이거는 저만의 진짜 꿀팁인데 저는 샤워 후가 아니라 샤워 전에 이 친구를 발라주거든요. 헹궈내고 나면 은근 피지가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녹여져 있고 이 말랑말랑한 그 타이밍에 뜨신 물로 샤워를 해주면 모공도 열려있고 피지도 살짝 말랑말랑해지는 것이 정말 절호의 찬스거든요. 이때 샤워를 함께 하면서 워터 필링기도 함께 말랑말랑해진 피지들을 살짝 이렇게 걷어내주면 뭐가 은근 꿀이더라고요. 가끔 피지 연화제도 좀 자극적이라서 안 맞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안 맞는 분들 요렇게 한번 사용해보시길 권장해드려요. 저도 가끔씩 해주고 있는데 이 방법 은근 정말 개꿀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자극도 없고 아주 그냥 틈새 시장 노리기 정말 개꿀입니다. 다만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워터 필링기를 쓰면 은근 자극이 살짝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1회 초과 사용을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다음은 수분, 쿨링, 진정에 도움을 주는 친구들인데요. 에스네이처 판테알란 패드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한 친구인데 우리 톡톡이들이 이거 찢어 쓰는 꿀팁을 또 알려주셨어요. 찢어 쓰는 것까지 생각을 못했는데 이거 찢어 써보니까 그것도 은근 좀 꿀이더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이 패드는 정말 성분 구성이 진짜 좋은데요. 이 디판테놀 3만 ppm에 알란토인 15,000 ppm과 수분 진정에도 너무 좋고 이게 장벽 개선에도 당연히 효과적인 성분들이고요. 게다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성분표를 보시면 보검 선인장 추출물로 쿨링도 되면서 천연 보습인자 있고 8중 히알루론산 있고 아쿠아포린 활성해주는 글리세릴 글루코사이드와 각종 보습에 도움되는 애들 있고 피부컬 케어해주는 하하 성분까지. 이걸 제가 성분표를 보면 알 수 있지 않나요? 이거 내가 안 좋아할 수가 없다니까. 당연히 이것도 재구매 의사 500%고 민감성이신 분들은 원단에서나 성분 면에서도 이 패드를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피부가 극도로 민감한 분들은 패드 닦았을 때도 면이 어떻냐에 따라 자극을 받거든요. 왜 이렇게 잘 아냐고요? 제가 민감성이라서 그래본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비건 인증을 받은 부드러운 면이라서 늘려 써주기도 되게 좋고 찢어 쓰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닦아내면서 쓸 때도 자극이 아예 없어서 이건 진짜 민감성 분들이 꼭 써야 하는 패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음은 셀퓨전씨 포스트 알파 쿨링 패드인데요. 정말 말 그대로 쿨링에 초점을 둔 제품이고 정말 시원합니다. 비멘톨 성분이라서 민감성 분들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성분표를 보시면 메틸, 다이아, 이소프로필, 프로피온, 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길고 너무 어렵죠? 그래서 이게 주로 MDP라고 하는데 쿨링 기전은 비슷한데 이게 멘톨에서 파생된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알레르기가 없다고 하니까 이게 민감성 피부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기전이 좀 궁금해서 좀 검색을 해봤어요. 저도 잘 모르는 거라서 이거 그냥 읽어드리면
TRPM 수용체가 활성되면 칼륨과 나트륨 이온이 세포 내부로 유입되면서 이로 인해 신경신호가 생성되는데 뇌가 이걸
차가운 느낌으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라고 하는데 네, 별로 안 궁금하시죠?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멘톨보다 지속시간이 길어서 장시간 쿨링 효과를 효과적으로 내주는 성분이라고 <laughs> 생각해주시면 돼요. 이게 빙하수도 있고 아쿠아포린을 활성해주는 트레할로스와 판테놀, 알란토인, 뭐 아줄렌도 있어서 수분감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빠르게 열감을 쿨링시키고 싶을 때 강추드리는 패드예요. 훈이언님 카쇼라 라이브 보고 샀는데 그때 올영보다 1,000원인가? <laughs> 더 싸게 샀거든요. 어쨌든 이것도 진짜 재구매 의사 무조건 500%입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 자, 다음은 너무나 많이 얘기했고 좀 지겹도록 영상에 많이 나온 제품이라서 빠르게 넘기고 넘어갈게요. 린제이 프리미엄 쿨티트리 모델링 팩입니다. 역시 진정과 쿨링 끝판왕은 모델링 팩이 원탑이죠. 귀찮은 것만 좀 빼면. <laughs> 근데 확실히 모델링 팩이 진짜 좋긴 해요. 저도 모델링 팩의 효과를 맛보고 얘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올영 모델링 팩을 진짜 다 써봤는데 가격이나 효과나 뭐 다방면 측에서 린제이 쿨티트리가 제일 좋더라고요. 특히 수부지, 지성, 여드름, 피지, 모공이 고민이시라면 무조건 강추. 열감을 정말 시원하고 빠르게 내려줘서 달아오른 피부가 진정되고 고급 미국산 규조토로 노폐물 흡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앞서 바른 스킨케어 유효 성분들 쫙 흡수시키기 할 때도 되게 좋고요. 모델링 팩은 귀찮은 것 말고 딱히 단점이 없기 때문에 주 3회 이상 쓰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확실히 진짜 꼬박꼬박 해주면 그 피부가 그 편안함과 요 진정과 soothing cooling 뭐 기타 등등이 너무 차원이 달라. 모델링 팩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그리고 마지막 털 관련한 <laughs> 제품인데 이거 너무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에 삶의 질 올릴 때는 요만한 게 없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 꼭 소개시켜드리려고 넣었습니다. 크리스탈 데오드란트 롤온인데요. 땀이 안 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냄새만 잡는 데오드란트예요. 확실히 써주고 안 써주고 그 <laughs> 암내 차이가 암내라고 하니까 굉장히 약간의 현타가 오는데 어쨌든 좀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라서 여러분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여름에 외출할 때 무조건 꼭 발라주고 있습니다. 올영의 후기가 겁나 많기도 하고 이게 유튜버분들도 이게 장난 아니게 추천하셔서 저도 진짜 궁금해서 사봤는데 확실히 진짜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거 제가 차마 시연하는 모습까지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좋은 것만 알려드리려고 영상에 한번 집어넣어봤습니다. 쓱쓱쓱 이렇게 그냥 슝슝슝슝 슝슝슝 하고 살짝 이렇게 흉 하고 하게 선풍기 <laughs> 그 편타 선풍기에 이렇게 말리면은 사용하기도 아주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네, 추천 추천. <laughs> 다음은 필립스 샤티넬 에센셜 모근 제모기인데요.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브라운 그 레이저 제모기를 아직까지도 잘 쓰고 있고 확실하게 효과도 많이 봐서 진짜 만족도 500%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는 이게 정가가 40에서 50만 원 사이라서 아무래도 학생분들에게 추천드리긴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브라운 레이저 제모기 사용하기 전에는 털을 좀 짧게 밀어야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따로 면도기가 필요한데 면도기도 좀 쓰다 보면 이게 날을 갈아주거나 아니면 또 새로 사야 해서 굉장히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발견한 제품이 이건데 와 진짜 만족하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참고로 쿠팡이 더 쌉니다. 소근소근. <laughs> 올랄랄랄랄 해가지고 털을 뽑아주는 건데 털을 아무래도 뽑는 거다 보니까 안 아프진 않고요. 겨털 같은 좀 이렇게 굴직굴직한 애들은 조금 아프더라고요. 일반 면도기는 뭐 전용 젤을 발라주거나 어쨌든 간에 거품이 있는 어떤 걸 같이 써줘야 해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건 완전 건식에 아무것도 안 발라도 돼서 진짜 이 점이 너무너무 간편하더라고요. 최대 장점 겁나 편하다. 최대 단점 겁나 시끄럽다.
저는 뭐 혼자 살기 때문에 엄청나게 단점이 되진 않는데 처음 듣는 분들은 살짝 놀라실 수 있겠다 정도? 제가 워낙에 털이 많았어서 털이 많은 게 살짝 컴플렉스일 정도로 진짜 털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브라운 레이저 제모기와 요 필립스 모근 제거기까지 함께 사용해주니까 완전 제모의 삶의 질이 그냥 500%도 아니고 약간 1000% 약간 수직 상승! 요거는 제가 남자친구한테도 해주었는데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거 선물로 하나 사줬어요. 엔간하면 남자친구가 제가 뭐 사준다 할 때 완전 그냥 극구 거절을 하는데 요거는 진짜 아니 찐으로 너무 만족스러웠는지 이거는 살짝 고민하다가 보내주면 고맙게 받을게 이러더라고요. <laughs> 학생분들은 처음에 이걸로 시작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자금이 모였다 하시면 제가 옛날 영상에서 추천드린 브라운 레이저 제모기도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이것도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너무 간편하고 너무 좋아. 자, 이렇게 해서 블랙헤드, 피지, 모공, 광노화, 털까지 <laughs> 다 잡은 올영 여름 추천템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냥 제 요즘 피부 보시면 그냥 답이 나오시겠지만 요즘 정말 잘 쓰고 있고 효과도 완전 지대로 봤던 제품들로만 추리고 추려서 추천을 해봤고요. 아무쪼록 여러분의 여름 삶의 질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번에 올린 블랙헤드 토탈 관리 영상도 함께 보시고 함께 해주시면 정말 시너지 효과가 2배 아니 5배 이상 날 거라고 확신을 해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오늘 꿀템이 포함된 여름 스킨케어 추천템, 여름 스킨케어 루틴까지 들고 올 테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